네, 반갑습니다. 두각에서 통사한국사를 담당하는 안현준입니다. 아마 이제 예비 고1 어머님들 저를 처음 보셨을 건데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맞습니다. 네, 아무튼 바로 이제 들어가 볼 거고, 통사한국사 겨울방학 특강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아마 설명회 많이 다니셔가지고 통사한국사 정보는 많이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뭐 전체적인 입시에 관한 것도 많이 있으실 건데, 이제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딱 10분만 요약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예비 고1 어머님들, 그 다음에 첫 시험 준비하신 어머님들이 항상 이제 저한테 주신 질문들이 보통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뭐 국영수 공부 시간이 없다 뭐 등등등 많이 주시는데, 이거에 대한 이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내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도 드리는데, 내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었기 때문에 한 학년 위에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선배들 잠깐 보면은 국영수사과 한국사까지 해가지고 어떤 한 과목이라도 조금 놓친다라고 했을 때는 힘들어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첫 시험부터 굉장히 잘 봐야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중요한 한국사하고 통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일단 뭐 제 소개 잠깐 드리면은 뭐 여러 가지 쭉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올해 추가된 <laughs> 내용이 조금 뭐냐, 제가 원래 인강을 한국사만 진행하고 있었는데 올해부터 이제 내년부터 정확히는 통사까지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이트 내에서 한국사하고 통사를 동시에 수업하는 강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통사한국사 수업을 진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뭐 후기들이 있었다 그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일단 말씀을 좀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 고등학교 통사한국사 특징을 언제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라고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통사는 교과서 자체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중학교 4학년 수준이라고 할 만큼 교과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실제 시험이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보시면 현재 고2, 3에 있는 내용을 일부 가지고 오거나, 그 다음에 중3 내용을 올려가지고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학교마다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아직 학교 배정이 안 됐을 건데 어떤 학교에 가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다. 하지만 일반 고1 내용은 당연히 중요하고 그 위의 내용이나 아래 내용까지 같이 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2번이 훨씬 중요한 내용인데, 문제 유형을 굉장히 다양화시켜가지고 변별을 확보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용 자체가 고1 내용 자체 내용은 그렇게 안 어렵기 때문에 문제 유형을 굉장히 다양화해서 시간 잡아먹는 문제, 그 다음에 좀 당황할 수 있는 문제, 그런 것들로 이제 변별을 확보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막 신유형까지는 아니고 이미 고2, 3 이 수능이나 모평에 있는 그런 유형을 가지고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 것이냐? 문제 유형을 당연히 정리해야겠고, 그 다음에 자료 제시형 문제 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런 문제들, 그래서 이제 뭐 출발 지점 이제 해가지고 이제 인권에 관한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유형을 <coughs> 만들어 놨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기온, 강수 관련돼 가지고 또 자료를 우리가 풀어야 되는 문제들, 그 다음에 이런 그래프 문제 등등등 여러 가지 유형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유형에서 이제 조금 변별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는 다 이제 좋다 그거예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벼락치기랍니다. 벼락치기. 그래서 중학교 때 벼락치기 통하거든요. 그래서 벼락치기 하는 습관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아이들이 점수 내는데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고, 벼락치기에도 점수는 나오긴 해요. 근데 어디까지 나오냐면 진짜 잘한다고 가정했을 때 1등급 밑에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2등급 초반이나 1등급 밑에까지 잘 나오는데 그 위에까지 이제 가는 게 조금 이제 어려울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국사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1학기와 2학기 내용이 약간 다른데 1학기는 중학교에서 했던 내용이 거의 그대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학기부터 이제 뭐 근현대사 이제 이 부분이 나오는데 특히 이제 대통령 현대사 2학기 마지막 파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이들이 여기는 중학교 때 보통 안 다루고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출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출제는 어떻게 되냐? 100% 교과서 내에서 다 출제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어떤 학교를 가든 간에 100% 교과서나 부교재가 있으면 부교재겠죠? 이 안에서 다 출제가 될 겁니다. 그럼 굉장히 쉬운 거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실 건데, 일단 문제 유형 먼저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모 학교의 유형인데 이 긴 사료를 다 읽고 여기서 이제 이 아이들이 이게 어떤 사건인지 키워드를 보고 추론을 한 다음에 순서를 배치해야 되는 이런 식의 이제 문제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다 교과서나 부교재에 있는 사료들이다. 또는 거기 없더라도 거기 있는 키워드를 가지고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들이 또 출제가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죠. 이제 사료 나오고 그 다음에 보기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뭡니까? 답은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냈다고 하면 고등학교는 항상 이 사료 내용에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교과서 내용인데 가장 최근 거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교과서 그냥 본문 그대로입니다. 보통 아이들이 여기 열심히 외웁니다. 열심히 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잘 안 보죠. 근데 출제는 어디서? <laughs> 여기서 기본적으로 되지만 1등급을 가르고 그 다음에 100점을 가르는 그런 문제들은 항상 이런 쪽에서 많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좀 어떻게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추접스러운 문제들이 좀 더러운 문제들이 출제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보시면 봐봐. 김사미와 효심이 농민을 모아 봉기하였다. 그래서 뭐 운문의 김사미, 초전의 효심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문장을 다 외우거든요. 나중 되면은. 근데 이제 어떻게 출제가 될 수 있냐면 <laughs> 보시면 경상도의 초전에서는 누가, 운문에서는 누가 교과서를 살짝 바꿔놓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출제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보시면 신라 골품제에 대한 설명을 해가지고 뭐 몇 관등이 무슨 옷을 입었다, 몇 관등이 뭐 어디 자리에 오르을 때 이런 것도 아이들이 이제 실제 출제가 됐던 문제인데 보시면 이게 어디냐면 이게 교과서거든요. 교과서 이쪽 날개에 보시면 얘를 외워야 됩니다. 얘를.
얘를 외워야 되는 이런 문제들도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20문제가 나온다면 20문제 다 그런 건 아니고요. 16문제에서 17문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본문을 다 외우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올 거고, 나머지 이제 변발을 가르는 문제들이 이런 데서 출제가 될 건데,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어렵게 나온대. 그러니까 계속해서 사이드만 더 보려고 하거든요. 오히려 그런 아이들이 본문에서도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밸런스를 잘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출제는 어떻게 되냐? 교과서 내에서 출제할 거고, 그 교과서 내용은 이 교과서에 있는 본문 위주로 일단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임박해서 세부적인 내용을 좀 봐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여기서 가장 큰 문제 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벼락치기가 가장 큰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공부하는 이 친구의 모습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아무튼 통상국사 학기 중에 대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 벼락치기 누구든 다 합니다. 근데 이제 핵심이 되는 부분을 미리 선별해가지고 정리해서 학기를 대비해야 되는 이제 좀 앞서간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수업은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수업 특징 말씀드리면 첫 번째, 무한 반복, 반복, 반복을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별명이 여기 보시면 압축 후에 완벽하게 정리한다는 제 별명이 압축의 신이에요. 몸무게 빼고 다 압축을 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을 완벽하게 압축한 후에 이거를 전달해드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할 것이고요. 두 번째, 재밌는 수업을 할 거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멍하게 와가지고 그냥 이러고 와서 집에 간단 말이죠. 그게 아니라 제가 좀 싫어하긴 하지만 PT 받는 것처럼 수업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대부분 우리 아이와 가장 잘 맞는 선생님이 일타 강사다라는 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뭐 저도 잘 가르칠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근처 선생님 다 잘 가르치세요. 근데 우리 아이랑 잘 맞아야 되거든요. 아마 근데 제가 <laughs> 잘 맞긴 할 겁니다. 아이들이랑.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3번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이를 위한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보통 일반적인 대치동 선생님들이 하듯이 모든 관리를 이제 다 이렇게 할 건데 다 비슷한 내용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 제가 조교쌤이 다른 일을 좀 중심적으로 하실 거고, 테스트나 아이들 관리는 제가 웬만하면 직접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과제 같은 경우에도 그냥 뭐 숙제 해왔냐 점수 받냐 그게 아니고 어떤 부분에 좀 약한지 아이들 한 명 한 명 꼼꼼히 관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랑 1번이랑 4번이 제가 직접 이제 참여해가지고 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와가지고 수업 듣는 거는 앉아서 듣는 건데 자기 걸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이제 관리할 것이다, 그 말씀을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재 및 자료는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냐. 교재는 이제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뭐 겉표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내용도 all color, all color, 아니 컬러죠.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내용들 전부 다 이제 나중에 빵꾸 뚫어가지고 정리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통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유형이 다양화된다라고 했었는데 숙제하고 테스트로 이걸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 가지 책을 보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이 책을 딱 한 권, 이 책 한 권을 제대로 계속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를 전부 다 제대로 검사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자료 많이 드릴 수 있어요. 진짜 몇만 문제 있거든요. 근데 이거 줘봤자 어차피 라면 받침으로 다 쓰기 때문에 제대로 우리 아이들이 소화할 수 있는 양만큼 주고 그걸 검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업 계획서는 뭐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1주차부터 쭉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일요일 저녁은 통사한국사 공부하는 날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맛있게 제가 조리를 해서 드리겠다라고 해가지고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질문들, 앞뒤 수업에 이제 다른 수업 겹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일정이 겹치기도 한다. 그런 경우에는 인강 신청도 가능하고 자료도 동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학원에 요약을, 아니, 뭐야, 학원에다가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지금 또 10분이 살짝 넘었네요. 10분이 살짝 넘긴 했는데 좀 장황하게 말씀드렸지만은 통사한국사는 지금 겨울방학부터 미리 조금씩 해나가셔야 되고요. 학기 중에 양이 너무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대한 양이 치이지 않도록 미리미리 그냥 수업, 그 다음에 문제풀이, 클리닉 암기까지 한 번에 이 안에서 끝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아무튼 신경이 좀 많이 쓰이실 건데 최대한 신경 쓰이지 않게 좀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무튼 요약 강의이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 궁금하신 점이 있다라고 하셨을 때는 여기다가 이제 문자를 하나 주시면은 제가 이제 콜백을 드리겠죠. 네, 그런 식으로 아마 드릴 거고, 학원 데스크에 문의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만큼은 와가지고 통사한국사에 좀 집중을 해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학생들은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내신이죠. 내신에서 전혀 어떤 한 과목도 이제 소홀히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또 강조해서 드리고요. 예, 저고요. <laughs> 네, 어떤 성적 향상은 당연하고 공부는 항상 재밌어하는 아이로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